삼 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머신러닝과 FIFA 데이터를 이용한 월드컵 승부 예측 모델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설명에 앞서 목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크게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누어서 서론에서는 문제 정의와 기업 소개를 다룹니다. 본론에서는 저희가 사용하는 dataset과 전처리 과정을 소개하고 머신러닝별로 코드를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실제 경기 결과와 예측값을 비교하면서 결론을 지으려고 합니다. 먼저 저희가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월드컵 시즌이 되면 여러 기업에서 대표팀 성적에 따른 이벤트 마케팅을 실시합니다. 월드컵 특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경제적인 파급력이 있는 인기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올해로 예를 들자면 하나은행에서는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성적에 따라 오 대 금리를 최대 십일 퍼센트 제공하는 적금 이벤트를 실시했고요. 쿠팡이츠에서는 우루과이와의 첫 경기에서 대한민국의 득점수를 맞히는 고객에게 육천 원 할인 쿠폰을 제공했습니다. 저희는 기업들이 이러한 이벤트 기획 단계에서 마케팅 비용 예산 책정을 위해 우리나라 대표팀의 승률을 예측하는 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기업들이 참고할 수 있는 정량화된 데이터 자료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FIFA 랭킹과 FIFA 게임의 선수 능력치와 같이 수치화된 데이터를 사용하여 예측 모델을 만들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월드컵 승리 예측 모델을 만든 기업이고요. FIFA Football Analysis Machine Learning for Expectation의 약자로 기업 이름은 패밀리라고 지었습니다. 저희 기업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월드컵 시즌 승부 예측 이벤트를 진행하는 기업의 마케팅, 마케팅 담당자를 주 타깃으로 하지만 결과를 궁금해하는 국민들, 스포츠 토토 이용자가 타깃이 될 수도 있고요. 만약 이러한 방법으로 정확도 면에서 유의미한 결과가 나온다면 타깃층을 넓혀서 더 나아가 FIFA 측과 월드컵 참가 고객에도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정 관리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팀은 팀원들의 전체적인 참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 정기적인 만남을 진행하였고, 지금까지의 모든 미팅에 팀원 전원이 참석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사용한 dataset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축구 관련 기사들과 축구 전문 사이트를 통해 축구 전문가들이 선정한 각 나라의 예상 베스트 일레븐을 조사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FIFA 게임 선수 데이터를 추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월드컵 경기 정보 데이터, FIFA 랭킹 데이터, 그리고 경기 데이터를 사용했는데요. FIFA 랭킹 데이터와 경기 데이터에 FIFA 게임 선수 데이터를 포함시켰습니다.
먼저 카타르 월드컵 출전국 데이터는 월드컵에 참가하는 서른두 개국이 어떤 조에 속해 있는지 정리한 데이터입니다. FIFA 랭킹 데이터에는 나라별로 기간별 FIFA 랭킹, FIFA 랭킹 포인트, FIFA 랭킹 변화와 함께 각 나라 베스트 십일 선수들의 골키퍼 스코어, 미드필드 스코어, 공격 스코어, 수비 스코어와 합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경기 데이터는 이천십팔 년 러시아 월드컵 이후인 최근 사 년치만 사용했습니다. 원본 데이터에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있었지만 이 데이터를 사용할 경우 머신러닝 과정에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 데이터에는 추가로 홈팀과 어웨이팀의 선수들의 능력치를 포메이션별로 평균을 내서 추가했습니다.
데이터 전처리입니다. 먼저 작업에 필요했던 라이브러리들입니다. null값을 처리하기 전에 먼저 null값이 어떻게 분포해 있는지를 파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파이썬 라이브러리 중 missingno의 matrix method, seaborn의 barplot method를 사용하여 null값의 분포와 개수를 시각화하였습니다. 왼쪽이 matrix method를 활용한 null값의 분포를 확인한 것이고, 오른쪽이 barplot method를 활용하여 null값의 개수를 측정한 것입니다. 결측값이 특정 기간에 집중되어 있는지를 판단하기 위해 연도별 결측값을 합산하여 matplot 라이브러리의 figure method를 활용하여 시각화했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천십팔 년부터 십구 년 초반까지 결측값의 비율이 약 육십 퍼센트에 달하며 이천이십 년까지 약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하였지만 이천이십이 년까지 꾸준히 다시 증가하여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측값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데이터 학습을 위해서 결측값을 두 단계에 걸쳐 처리했습니다. 첫 번째로 변수를 국가에 따라 그룹화하여 한 국가 내에서의 평균을 결측치에 넣는 작업을 진행한 뒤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아 평균을 구할 수 없었던 경우에는 결측치에 오십을 채워 넣었습니다. 중복 데이터 확인 절차입니다. pandas의 duplicated method를 활용하여 데이터 프레임에 중복 tuple이 존재하는지를 확인하였고, 중복되는 tuple이 없기 때문에 별도의 조작 없이 진행하였습니다. 이상치 시각화 코드입니다. Plotly의 make subplot을 활용하여 box plot 형태로 시각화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각 변수의 범위, 평균, 사분위수 등을 확인하고 이상치의 여부를 확인하였습니다. 변수들 중에서 home team score, away team score가 박스를 넘어 이상치처럼 보이는데 home team score는 최대값이 십오, away team score는 최대값이 십사로 box plot의 upper fence의 세 배가 넘는 값을 보이기도 하지만 실제 경기 결과에 맞게 데이터가 존재하였고 몇 골 차이로 이겼는가는 본 분석의 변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기 때문에 별도의 조작을 가하지 않았습니다.
이디에이입니다. 해당 파트에서는 변수별로 최상위 집단이 누구고 어떻게 분포해 있는가를 간단하게 파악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출전국 FIFA 랭킹입니다. 월드컵 출전국들의 FIFA 랭킹을 정렬하여 상위 열 개국만 나타낸 표입니다. 일 위는 브라질, 이 위는 벨기에, 그리고 프랑스와 아르헨티나 등이 뒤를 잇고 있습니다. 포지션별 스코어, 즉 선수들의 능력치입니다. 본 분석에서는 축구 경기의 열한 개의 포지션을 골키퍼, 수비수, 미드필더, 공격수 네 개로 그룹화하였습니다. 네 개의 포지션 모두 앞에 화면에 보이는 분석 기법을 동일하게 적용하여 시각화하였습니다. 먼저 특정 포지션의 스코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국가별로 내가 홈팀일 때 홈팀의 골키퍼 스코어와 내가 어웨이팀이었을 때 어웨이팀의 골키퍼 스코어의 평균을 구해서 합산한 뒤 다시 평균을 구합니다. 이후 matplot 라이브러리의 figure method를 활용하여 스코어가 가장 높은 열 개 국가만 막대 그래프 형태로 시각화하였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골키퍼의 능력치가 가장 높은 국가는 독일, 수비수의 능력치가 가장 높은 국가는 포르투갈, 미드필더의 능력치가 가장 높은 국가는 크로아티아, 공격수 능력치가 가장 높은 국가는 폴란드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특징 추출입니다. 해당 파트는 분석에서 실제로 활용할 변수들을 정의하는 단계입니다. 분석에 이용될 변수는 독립변수가 두 팀의 랭킹 차이, 두 팀의 랭킹의 평균, 두 팀의 FIFA 포인트 차이, 경기의 종류, 친선전과 월드컵인지 아닌지 유무, 양팀 선수들의 능력치 차이고 승리 여부가 종속 변수가 되었습니다.
머신러닝을 통한 데이터 분석 파트 발표를 맡게 될 산업경영공학과 삼 학년 김경렬입니다. 이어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머신러닝을 통해서 승부 예측을 실시했습니다. 머신러닝이란 직접적인 명령 코드를 프로그래밍하지 않고 데이터를 학습시켜 프로그램 스스로 동일한 결과를 얻도록 연산 알고리즘을 구축하게 하는 인공지능 분야를 의미합니다. 머신러닝의 주요 구성 요소로는 특성과 모델이 있습니다. 먼저 특성이란 프로그램이 데이터를 인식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정한 패턴이나 규칙을 의미합니다. 쉽게 생각하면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델이란 프로그램이 특정 데이터에 대해서 동일한 결과를 얻도록 학습된 알고리즘을 의미합니다. 또한 프로그램이 정확한 훈련을 하기 위해서 원본 데이터에서 특성을 추출하고 데이터화해야 합니다. 이때 데이터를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는 패턴이나 규칙성 있는 데이터, 즉 특성으로 변환하는 작업을 해야 하는데 이 작업을 특성 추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특성 추출에 대한 준비가 끝난 이후에는 훈련을 위한 데이터를 수집하게 되며 이때 수집된 데이터에서 훈련용 데이터와 검증용 데이터를 분리해서 사용합니다. 앞에 보이시는 코드문이 저희가 특성 추출한 변수들이고 이 변수들을 훈련용 데이터와 검증용 데이터로 바꾼 코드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집된 데이터의 팔십 퍼센트는 훈련용, 이십 퍼센트는 검증용으로 활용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저희도 데이터를 분할할 때 다음과 같이 훈련용 데이터를 팔십 퍼센트, 검증용 데이터를 이십 퍼센트로 할당하였습니다. 특성 추출과 데이터 분할이 마무리되었으면 분석에 맞는 모델을 찾아야 합니다. 머신러닝의 훈련이란 이 모델의 알고리즘을 설계하고 학습 및 평가를 반복하여 결과의 정확도가 높은 모델을 제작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예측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고 모델의 특징을 설명하고 모델의 예측의 정확도를 산출하여 우리의 분석에는 어떠한 기법이 적절할 것인지 설명하는 과정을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도 산출 방법은 이후에 나오는 logistic 회귀 분석의 코드문을 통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분석에 사용될 모델은 logistic 회귀 모델입니다. 지금 사용하는 logistic 회귀 모델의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하게 되는 선형회귀와는 차이가 존재하는데, 일반적인 선형회귀 모형의 경우 독립변수, 오차항, 회귀계수 모두 취할 수 있는 값에 대한 제한이 없으므로 종속변수도 무한대 내에 어떠한 값도 자유로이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일 종속변수가 단 두 개의 값, 예컨대 영과 일만을 취한다고 하면 독립변수의 조건은 여전히 제한이 없으나 종속변수의, 종속변수의 값이 영과 일 둘만 존재하기에 기존의 선형회귀 모형으로는 각 변수, 즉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를 나타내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선형이 아닌 비선형 관계를 가정하는데 논리적으로 타당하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확률의 비율의 자연로그를 취함으로써 변환하며 이를 logistic 회귀 분석이라고 합니다. logistic 회귀 분석의 장, 장점은 비선형적인 관계를 보이고 있는 현상들의 예측이나 분석에 적합한 분석 방법입니다. 또한 독립변수들의 정규 분포를 가정하는 회귀 분석이나 선별 분석과 달리 독립분석, 독립변수들의 연속성 여부에 상관없이 종속변수가 질적 변수인 경우 사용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logistic 회귀 분석은 일반적인 회귀 분석 기법이 가지고 있는 단점인 독립변수 간의 상호작용 효과와 독립변수 수에 대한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문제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변수 간의 상관관계가 높은 경우, 변수 간이 독립이 아닌 경우는 그 효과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단점과 독립변수들의 수가 증가함에 따라 설명력이 계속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는 logistic 회귀 분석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예측 정확도 산출 알고리즘에 대해서 설명할 것입니다. 이는 앞에 있는 코드문에서 있는 과정을 설명하는 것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로지, 네, 이어서 머신러닝을 통한 데이터 분석 파트 발표를 맡게 된 산업경영공학과 삼 학년 김경열입니다. 이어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머신러닝을 통해서 승부 예측을 실시했습니다. 사용한 머신러닝이란 직접적인 명령 코드를 프로그래밍하지 않고 데이터를 학습시켜서 프로그램 스스로 동일한 결과를 얻도록 연산 알고리즘을 구축하게 하는 인공지능 분야를 의미합니다. 머신러닝의 주요 구성 요소로는 특성과 모델이 있습니다. 먼저 특성이란 프로그램이 데이터를 인식하기 위해 필요한 일정 패턴이나 규칙을 의미합니다. 쉽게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델이란 프로그램이 특정 데이터에 대해서 동일한 결과를 얻도록 학습된 알고리즘을 의미합니다. 또한 프로그램이 정확한 훈련을 하기 위해서 원본 데이터에서 특성을 추출하고 데이터화해야 합니다. 이때 데이터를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는 패턴이나 규칙성이 있는 데이터로 변환하는 작업을 앞에서 실시했던 특성 추출이라고 합니다. 특성 추출에 대한 준비가 끝난 이후에는 훈련을 위한 데이터 수집을 하게 되며, 이때 수집된 데이터에서 훈련용 데이터와 검증용 데이터를 분리해서 사용합니다. 수집된 데이터의 팔십 퍼센트는 훈련용, 이십 퍼센트는 검증용으로 활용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저희도 데이터를 분할할 때 앞서 얘기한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비율로 훈련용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를 분할하였습니다. 특성 추출과 데이터 분할이 마무리되었으면 분석에 맞는 모델을 찾아야 합니다. 머신러닝의 훈련이란 이 모델의 알고리즘을 설계하고 학습 및 평가를 반복하여 결과의 정확도가 높은 모델을 제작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예측 모델에 대한 설명을 하고 모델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고 모델의 예측의 정확도를 산출하여 우리의 분석에는 어떠한 기법이 적절한지 설명할 것입니다. 정확도 산출 방법은 이후에 나오는 코드에서 분석을 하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분석에 사용하게 될 모델은 logistic 회귀 모델입니다. 지금 사용하는 logistic 회귀 모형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선형회귀와는 차이가 존재합니다. 일반적인 선형회귀 모형의 경우 독립변수, 오차항, 회귀계수 모두 취할 수 있는 값에 대하여 제한이 없으므로 종속변수도 마찬가지로 무한대 내에 어떠한 값도 자유로이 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일 종속변수가 단지 두 개의 값, 예컨대 영과 일만 취한다고 하면 독립변수의 조건은 여전히 제한이 없으나 종속변수의 값이 영과 일 둘만 존재하기에 기존 선형회귀 모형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간의 관계를 나타내기에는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선형이 아닌 비선형 관계를 가정하는 것이 논리적으로 타당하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확률의 비율의 자연로그를 취함으로써 이를 변환하는 logistic 회귀 분석을 실시합니다. Logistic 회귀 분석의 장점은 비선형적인 관계를 보이고 있는 현상들의 예측이나 분석에 적합한 분석 방법입니다. 또한 독립변수들의 정규분포를 가정하는 회귀 분석이나 판별 변수, 판별 분석과 달리 독립변수들의 연속성 여부에는 상관이 없이 독립변수가 질적 변수인 경우에 사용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logistic 회귀 분석의 일, logistic 회귀 분석은 일반적인 회귀 분석 기법이 가지고 있는 단점인 독립변수 간의 상호작용 효과와 독립변수의 수에 대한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다는 문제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즉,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가 높은 경우 그 효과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단점과 독립변수들의 증, 수가 증가함에 따라 설명력이 계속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는 logistic 회귀 분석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예측의 정확도 산출 알고리즘을 설명하겠습니다. 정확도 산출하는 방식은 다른 모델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서 일단 이 모델에 대해서만 설명하고 나머지 기법에서는 정확도만 소개할 예정입니다. 해당 슬라이드 밑에 있는 코드문을 통해 설명하면 먼저 사용할 모델인 logistic regression 모델을 정의하고 이후에 데이터 analysis 파트에서 분할했던 xtrain, ytrain, xtest, ytest, 즉 학습 데이터와 시험 데이터를 fit 함수를 사용하여 정의된 모델의 학습 데이터인 xtrain과 ytrain 데이터를 투입하여 학습을 진행합니다. 이후에 학습된 모델의 fit 함수를 사용하여 xtest 데이터를 투입하고 예측을 실시합니다. 예측값과 xtest 데이터의 실제 결과인 ytest 값과 비교하여 정확도를 산출하는데 이때는 score method를 이용하여 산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 산출된 logistic 회귀 분석 모델의 예측 정확도는 육십칠 점 사사 퍼센트라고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케이엔엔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케이엔엔 모델이란 K개의 최근접 이웃을 분류 모델이라고 부르는데 K개의 가장 가까운 이웃을 이용하여 훈련 데이터 집합에 있는 표본 간의 유사도에 대해 유사도에 따라 라벨이 붙지 않은 표본들을 매우 직관적인 방법으로 분류하는 방법입니다. 즉, 라벨이 없는 표본이 주어질 경우 훈련 데이터 집합에서 가장 가까운 K개의 라벨 표본을 찾고 K개씩 묶었을 때 나타나는 집합 안에 빈도수가 가장 많은 그룹에 주어진 표본을 할당하는 방법입니다.
쉽게 말하면 어떤 데이터가 주어지면 그 주변 데이터를 살펴본 뒤 더 많은 데이터가 포함된 범주로 분류하는 방식입니다. 마찬가지로 predict method를 사용하여 예측값을 구하였는데 예측의 정확도는 육십구 점 사구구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할 분석은 Gaussian naive Bayes 모델입니다. 원래 naive Bayes 모델은 설명 변수의 유형에 따라 세 가지 방식으로 나뉘게 되는데, 설명 변수가 연속형 변수일 경우 우리가 사용하는 Gaussian naive Bayes, 설명 변수가 범주형 변수일 경우 multinomial naive Bayes, 범주가 두 개밖에 없는 이진형일 경우 Bernoulli naive Bayes 모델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석에 사용하고 있는 설명 변수가 연속형 변수이기 때문에 이제 저희 조는 Gaussian naive Bayes 분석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naive Bayes 분석은 흔히 알고 있는 베이즈 정리의 개념이 사용되는 분석으로 간단하게 정리하면 정규 분포를 가정한 표본들을 대상으로 조건부 독립을 나타내 항상 같은 분모를 갖는 조건 하에서 분자의 값이 가장 큰 경우, 즉 확률값이 가장 높은 경우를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해당 모델의 경우 정확도를 산출했을 때 육십칠 점 팔칠 퍼센트의 정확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의사결정 트리입니다. 의사결정 트리는 각 데이터들이 가진 속성들로부터 패턴을 찾아내 분류 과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지도학습 머신러닝 모델입니다. 본 분석에 의사결정 트리를 적용하면 독립변수인 두 팀의 평균 랭킹, 랭킹의 차이, FIFA 포인트의 차이, 친선전 월드컵 유무, 두 팀의 선수 능력치 차이가 어떤 패턴을 이룰 때 종속 변수인 승리가 나타나는지를 과제로 분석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의사결정 트리의 핵심은 어떤 패턴을 우선적으로 인지하여 분류하는가인데, 트리를 만들고 분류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용량, 메모리, 용량 등 컴퓨터 자원이 소모됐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트리를 만드는 과정이 중요해지기 때문입니다. 이를 고려하기 위해 의사결정 트리는 두 가지 개념을 사용하는데, 첫 번째로 진입불순도가 있고 두 번째로 정보 획득량이 있습니다. 그림은 파란색 원과 노란색 원을 나누기 위해 공부 시간이 세 시간 이상인가 라는 질문으로 데이터를 분할한 두 개의 트리입니다. 왼쪽의 트리는 파란색 원과 노란색 원이 함께 있고, 오른쪽 트리는 파란색 원과 노란색 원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때 왼쪽 트리의 데이터가 얼마나 혼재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척도가 진입불순도입니다. 진입불순도는 일 마이너스 레이블의 데이터 개수를 전체 데이터로 나눈 값을 제곱하여 계산합니다. 왼쪽 트리 노드의 진입불순도를 계산하면 구분의 사가 나오고, 만약 오른쪽 트리처럼 하나의 레이블로만 분류가 된다면 진입불순도는 영이 될 것입니다. 즉, 적절한 패턴을 발견하여 분류를 할수록 진입불순도는 낮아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보 획득량은 분류를 하기 이전의 지니 불순도에서 분류를 진행한 이후의 지니 불순도에 데이터 크기 비율을 곱하여 더한 것을 빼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림처럼 분류가 진행된 경우 기존의 지니 불순도 영 점 오에서 영 점 삼칠오 곱하기 영 점 사를 뺀 영 점 삼오가 정보 획득량이 되는 것입니다. 의사결정 트리는 정보 획득량의 큰 순서대로 분류 기준을 나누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의사결정 트리에는 두 가지의 한계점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가장 최선의 선택지를 뽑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위 노드까지 모두 고려했을 때 최선의 선택이 아닌 순간의 최선의 선택만을 연속적으로 하는 greedy 알고리즘에 바탕을 두기 때문에 가장 최선의 선택지를 두는 경우는 매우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는 과적합 문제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트리 구조가 훈련 데이터에 매우 의존적이기 때문에 상위 노드에서 이어진 가중치와 과적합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실제 분석을 진행한 결과 의사결정 트리의 정확도는 육십 점 육육이 나왔습니다. 네, 다음은 엑스지부스트입니다. 엑스지부스트는 gradient boosting이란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예측 모델입니다. Gradient boosting이란 처음 예측한 트리에서 도출된 오류의 가중치를 부여하여 다음 트리에 적용함으로써 예측을 반복해 최적화된 최종 결과를 도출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가중치는 앞의 트리에서 잔차를 줄이는 방향으로 보정을 하는 방식을 진행합니다. 엑스지부스트의 뛰어난 점은 병렬 처리를 지원하여 속도가 매우 빠르고 과적합 규제, 깊이 제한, 조기 종료 등을 활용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Random forest는 bootstrap 샘플입니다. 네, Random forest입니다. Random forest는 다수의 결정 트리를 묶어서 forest를 만드는 앙상블 기법으로 단순한 하나의 의사결정 트리보다 예측력이 뛰어난 것이 특징입니다. Random forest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쳐서 실행됩니다. 먼저 많은 양의 의사결정 트리를 만듭니다. 이때 의사결정 트리는 bootstrap 기법을 이용하여 데이터를 추출한 다음 설명 변수를 무작위로 뽑아 의사결정 트리를 만들어 예측들이 비상관화되게 만들어줍니다. Bagging은 훈련 데이터 랜덤 복원 추출을 시행해 중복을 허용하여 원 데이터와 같은 크기의 dataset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Bagging은 모든 설명 변수를 활용하는 반면 Random forest는 설명 변수의 일부만을 사용하며 트리를 생성합니다. 생성된 트리들에서 각각의 예측값을 가져와 voting을 이용하여 가장 많은 표를 얻은 결과를 선택해 결론을 도출합니다. 의사결정 트리들이 서로 상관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과적합 방지에도 효과가 뛰어납니다. 네, 다음은 경기 결과입니다. 각 머신러닝별로 정확도를 분석해 보았을 때 엑스지부스트가 제일 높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Random forest가 육십팔 점 영일로 뒤따르고 있기에 다른 머신러닝 도구와도 비교를 해보는 것이 적합하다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우선 경기 결과를 예측하기 위해 설정한 코드들입니다. 승부를 가리기 위해 rank와 total point, 그리고 각 선수 능력치 합인 sum을 사용하였고 마진값은 영 점 일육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이유는 마진값을 너무 작게 하거나 크게 할 시 승리, 패배, 무승부의 비율이 맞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회의를 통해서 영 점 일육이 적합하다 판단하였고, 영 점 일육으로 할 시 영 점 삼사 이하는 패배, 영 점 삼오 이상 영 점 육오 이하는 무승부, 영 점 육육 이상은 승리를 결정이 나게 하였습니다. 엑스지부스트부터 경기 예측 결과 보시겠습니다. XGBoost 경기 예측 결과입니다. XGBoost 같은 경우에는 정확도 측면에서는 제일 높은 성능을 보여줬지만 실제 경기 적중률에서는 사십팔 경기 중 스물네 경기를 맞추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logistic 회귀 분석입니다. Logistic 회귀 분석 같은 경우에도 엑스지부스트와 동일하게 사십팔 경기 중 스물네 경기를 맞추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random forest인데요. 모든 조를 절반 이상 경기를 맞춘 분석 방법으로 XGBoost 자체의 정확도 순위보다는 낮지만 실제 경기 정확도에서는 더 높은 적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decision tree입니다. Decision tree 같은 경우에는 연속형 자료에서 분석이 취약한데 이에 따라 사십팔 경기 중 스물한 경기를 맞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케이엔엔 분석 방법입니다. 케이엔엔 분석 방법도 decision tree와 같이 사십팔 경기 중 스무 경기를 맞춤으로써 낮은 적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Gaussian 분석 방법입니다. Gaussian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경기 중 스물네 경기를 맞춤으로써 엑스지부스트와 동일하게 나왔습니다. 네, 다음은 경기 결과를 내림차순으로 정렬하기 위해 설정한 코드들인데요. 브라질이 제일 높게 나왔고 사우디아라비아가 제일 낮게 나왔습니다. 브라질 다음으로는 벨기에와 네덜란드가 이를 뒤따르고 있습니다. 네, 이것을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한 모습입니다. 네, 결론 및 한계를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우선 모델은 머신러닝 모델 중 정확도가 제일 높았던 엑스지부스트를 채택하였고, 다른 모델들도 분석을 하여 실제 경기 결과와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실제 경기와 비교를 해본 결과 random forest가 적중률이 제일 높게 나왔고, 다른 머신러닝 분석 방법도 엑스지부스트랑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았습니다. 이에 대한 원인으로는 저희가 반영을 하지 못한 선수의 기량 변화, 경기를 치른 장소, 각 나라가 서로 느끼는 감정 등 수치화할 수 없는 변수들이 고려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정확한 데이터를 이용해서 객관적인 결과를 판단하기에는 데이터만큼 중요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며, 저희가 가지고 있는 FIFA 랭킹, 상대 전적, 게임 데이터를 통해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월드컵에서의 이변이 일어나지 않을 때는 예측률이 높은 결과라고 판단하며, 객관적인 정보가 필요할 때 이 결과가 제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출처 및 참고 문헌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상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조였습니다.